엔터라인 이제 제품 이제 돌아가는 영상인데요. 저희 엔터라인의 다른 회사와 이제 다른 점을 꼽는다면은 원료를 직접 받아가지고 원단을 뽑고 그 뽑은 원단 가지고 성형을 하고 이 성형을 해서 만든 용기로 포장할 수 있는 실링 기계를 만들고 그리고 용기들을 이제 편하게 드실 수 있는 부자재까지 유통을 하고 있는 게 가장 큰 장점이고, 이렇게 원라인으로 돼 있는 회사는 저희밖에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엔터라인의 영업부 오일형입니다. 저희 엔터라인은 생활 속 가치를 전하는 친환경 기업이 되고자 하는 목표로 저희가 일에 임하고 있습니다. 회사 연혁입니다. 저희 엔터라인은 천구백구십칠월에 엔터라인 법인을 설립하고 이천 년 시월에 유에스 미국의 판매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이천일 년 오월에는 일본 특허 등록을 하고 현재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에 카타르 항공의 전 항공기의 포장기기가 설치될 예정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외 중간에 인증서나 아이에스오 구공구일 같은 인증서를 획득을 했습니다. 현재 저희는 요리된 음식을 안전하고 건강하게 고객에게 전달하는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고요. 저희 현재 목표로는 국내 기업 일 위 기업으로 도약을 하고 매출의 삼십 퍼센트 이상을 수출하는 글로벌 기업이 되는 친환경 기업이 되는 걸 목표로 가지고 있습니다. 저희가 일단 엔터라인은 명진산업과 엔터라인 두 가지 회사로 저희가 좀 나뉘는데요. 모기업인 명진산업은 생산 쪽을 맡고 있고 엔터라인은 그 생산된 용기와 기계를 그리고 일회용품 등을 유통하고 있습니다. 보다시피 명진에서 생산된 원단을 가지고 명진산업에서 용기를 만들면은 엔터라인에서는 이 용기와 포장기계 그리고 일회용기, 젓가락, 숟가락, 그리고 파우치 등 같은 거를 저희가 이제 유통을 하고 있고요. 그 외적으로 음식을 데울 수 있는, 조리할 수 있는 그 발열제를 또 유통 공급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연간 매출은 약 사백억을 하고 있습니다. 생산 라인입니다. 압출 성형이라 해서 원료를 받아가지고 이 원료를 가지고 그 원단을 만드는 작업을 말하는 거고요. 이 원단을 가지고 산업용, 그리고 농자재, 그리고 식품 용기를 만들어 가지고 저희가 유통을 하고 있습니다. 이 플라스틱 포장 용기를 만들 때 저희가 쓰는 원료 중에 하나가 씨알피피라는 원료를 쓰고 있는데요. Chemical Recycling Propylene을 불리는 자원 순환적인 원료를 쓴다는 의미인데요. 어, 보통 원유를 가지고 저희가 납사를 하고 그 다음에 신재를 뽑아내서 이 신재를 가지고 포장재를 만듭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는 소각이나 매립 과정을 거쳐서 이제 버려지게 되는데요. 이 소각이나 매립 과정을 거치는 이 재활 플라스틱을 가지고 다시 열 분해를 하고 납사를 해가지고 씨알피피라는 신재와 비슷한 씨알피피를 만들어가지고 이걸 다시 포장재를 만드는 이 소각 매립되는 폐 플라스틱을 재활용할 수 있는 대안으로 현재 저희 국내보다는 외국의 일본이나 미국에서 많이 관심을 보이고 있고요. 저희도 이걸 백 퍼센트 활용은 못하고 있지만 일부 제품에 사용을 함으로써 친환경 기업으로 좀 가까이 가고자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엔터라인입니다. 백여 가지 포장을 그 자동으로 포장하는 포장 기계인데요. 뭐 프랜차이즈나 그리고 대형 마트 같은데 많이들 보실 수 있을 거고, 자동 포장기 점유율 같은 경우는 한 팔십 퍼센트 이상은 저희 기계가 들어가고 있습니다. 저희가 이제 발열제를 또 만들고 있는데요. 그 발열제라는 곳에 열 없이 물만 부으면은 구십 퍼센트의 증기 열이 발생하고 그 열을 가지고 식품을 조리하거나 그리고 데워지는 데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예비군 훈련장 저희가 납품을 했었고 전투식량은 곧 납품할 예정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프랜차이즈에서도 많이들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발열제를 사용한 제품인데요. 어, 보시다시피 그 도시락 용기를 데운다든가 아니면은 우동이나 라면 같은 거를 조리를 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보시다시피 레저용으로 그 음식을 조리를 하거나 그리고 전투식량을 데피는 데 용도로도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 과정을 저희 대리점에서 보통 판매를 하고 있는데요. 저희가 이제 제조를 하면 대리점에 판매를 하고 있고, 서울 수도권 경기부터 해가지고 저희 강원도, 제주도, 그리고 전라남도, 그리고 부산까지 전국의 대리점이 약 사십 개 점이 분포되어 있습니다. 그 외에도 전 세계 십오 개 정도 나라로 수출하고 있는데요. 영국, 그리고 네덜란드, 캐나다, 미국, 호주, 아프리카의 남아프리카 공화국, 싱가폴, 홍콩 이렇게 저희가 수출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주요 고객사입니다. 대형마트 그리고 프랜차이즈 이 외에도 명진산업에서 그 용기를 만들어 가지고 김가네, 원할머니 많은 곳에 납품을 하고 있습니다. 제품 인증서입니다. 에프디에이 그리고 유럽 의회 기준 인증서를 물론 해가지고 국내 인증서도 많이 가지고 있고요. 그 수출하는 나라별 인증서를 다 받아가지고 그 나라에 안전한 용기를 공급할 수 있도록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엔터라인 이제 제품 이제 돌아가는 영상인데요. 저희 엔터라인의 다른 회사와 이제 다른 점을 꼽는다면은 원료를 직접 받아가지고 원단을 뽑고 그 뽑은 원단 가지고 성형을 하고 이 성형을 해서 만든 용기로 포장할 수 있는 실링 기계를 만들고, 그리고 용기들을 이제 편하게 드실 수 있는 부자재까지 유통을 하고 있는 게 가장 큰 장점이고, 이렇게 원라인으로 돼 있는 회사는 저희밖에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상입니다. 궁금한 거 있으시면 질문해 주시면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엔터라인 포장기계가 주력이죠. 발열 제품하고요. 포장기계가 굉장히 점유율이 높다고 제가 들었는데 구체적으로 우리나라에서 차지하는 이라든지 또 왜 엔터라인이 점유율이
저희가 이제 포장 문화가 좀 발달하기 전부터 저희 엔터라인이 창립이 되고 시작을 했고요. 아까 천구백구십구 년도에 법인이 설립되었지만 그때는 그렇게 용기에 담아가는 게 발달하진 않았었습니다. 그때부터 시작을 했고, 그 외적으로도 저희 기업와 비슷한 유사 모델들이 많이 나왔지만 저희 같은 경우는 좀 전국망으로 깔려 있고, 기계를 판매하다 에이에스라는 부분이 분명히 생기는 거거든요. 그래서 에이에스 부분에서 다른 데보다 대응이 좀 빨랐고, 또 다른 데 같은 경우는 용기나 필름 같은 걸 같이 유통을 하는데도 몇 군데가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문제점이 발생했을 때 빠르게 해결을 못하고, 저희 같은 경우는 직접 방문 드려서 다 해결하고 용기나 필름까지 직접 공급을 해드리기 때문에 이런 것 때문에 저희가 좀 커졌고, 그리고 현재 자동 포장 기계로서는 아직까지는 독점하다시피 판매되고 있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엔터라인 플라스틱 포장 용기 하는 다른 업체들도 많은데 다른 플라스틱 용기랑 엔터라인 용기가 다른 점이 있다면 그게 무엇인가요?
앞서서 얘기했듯이 원단 원료부터 용기를 만드는 과정까지 저희가 직접 참여를 하고 있고요. 요즘에 친환경 이슈가 대두가 됐는데, 아까 얘기했던 씨알피피를 사용한다든가, 씨알피피 같은 경우는 아까 앞치마할 때 재활했을 때 비용이 좀 더 들지 않나라는 얘기가 나오듯이 씨알피피라는 게 신재보다 더 비싼 원료입니다.
그래도 저희는 그거를 섞으면서 친환경으로 최대한 다가가려고 하고, 현재는 없어졌지만 화학적 친환경 인증서도 계속 받으려고 노력을 하고 친환경 기업이자 노력하는 기업이고요. 그리고 이 모든 과정을 저희가 직접 다 하고 있기 때문에 과정을 생산을 하고 유통을 하고 있는 게 다른 그 포장업계와 제일 큰 차이점이라 생각을 합니다. 감사합니다. 엔터라인이었습니다.